그 말씀해 주셨던 투아웃에서의 집중력이 필요한 시점. 때립니다만 투수에게 뒤로 빠집니다. 오!
어.
아, 충돌이 좀 크게 일어났고요. 자, 김혜성과 정수빈인데 글쎄요, 두 선수가 괜찮을지 모르겠습니다. 정수빈 선수는 떨어질 때 충격이 꽤 커 보이는데
네. 부딪히고 높은 데서 떨어졌거든요.
네네. 그리고 충돌에서 충격이 있었던 김혜성 2루수 역시 마찬가지. 일단 김혜성 선수는 먼저 좀 일어났습니다. 자, 다행이고요. 일단 정수빈 선수가 계속 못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라서 상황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아웃으로 이닝은 종료가 된 상황이고요. 자, 잠시 후에 돌아와서 중계방송 계속 이어드리겠습니다. 잠실 야구장입니다. 자, 우선 정수빈 선수가 일어나지 못하는 상황에서 앰뷸런스가 들어와서 지금 실려가는 과정이고요. 전 앞서 이닝이 종료가 됐던 건 수비 방해에 의한 아웃이 선언이 됐기 때문이었습니다.
네.
아, 큰 부상이 아니어야 될 텐데.
아, 정말 네, 걱정됩니다.
예.
한 5분 이상 지금 정수빈 선수가 못 일어났거든요.
네, 여기였거든요. 아,
어,
겹쳤고 떨어질 때 공중에서 중심을 완전히 잃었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지금 이닝 교대 하는 동안에도 정수빈 선수는 계속 일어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떨어질, 어,
그래서 결국 경기장 밖에서 지금 대기를 하고 있던 앰뷸런스가 들어왔고 정수빈 선수가 호송이 되면서 경기에서 빠졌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겠고요. 추가 리포트가 들어오는 대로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큰 부상이 아니길 바랍니다.
네.
자, 일단 두산 베어스는 중견수의 김대한 선수가 투입이 됐습니다.